나도 모르는 새 하이마트 촬영장에 도착한 듯 싶다.
저기요.
주위엔 아무도 없고
나 광고 촬영하러 왔는데.
신호조차 잡히지 않는다.
어?
에? 큐알코드?
어! 뭐야?
갑자기 냉장고? 게다가 신형이다.
아, 이거 원래 이- 여기 있었나?
이게 뭐야?
뭐지?
큐알코드를 찍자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 물건들은 어디서 나타난 거지?
십팔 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슬슬 배고픈데. 응? 고기다. 아, 그렇다면 이건가? 아닌데. 이건? 아, 이것도 아니야. 요거를... 그래, 이거지. 역시 나다.
사십칠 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난 걸까? 나는 큐알룸에 점점 빠져들고 있다. 재밌네. 정말 재밌어. 사는 게 정말 재밌다. 저건 뭐지? 저거 한번 찍어볼까?
탈출을 축하드립니다.
끝은 갑작스레 오는 법이다.
납치됐던 배우 최우식 씨가 무사히 귀환했다는 소식입니다. 배우 최우식 씨는 기자들에게 사는 게 재밌어 라는 말을 남기고.
하이마트에선 사는 게 재밌다.